문자로 계좌 주시면 이틀 뒤에 이체해 드릴 수 있는데 외상은 어렵겠죠. 안 되면 취소해줘요 해.
사정이 있어서 5월 10일 급여 받고 배달비 포함 바로 계좌 이체시켜드리면 안 될까요? 안 되시면 취소 부탁드립니다. 리뷰 참여할게요. 3층 도착 시 미리 문자 넣어주세요. 통화하지 마세요.
사장님, 정말 죄송한데 제가 어제부터 밥을 못 먹어서 그런데 실례가 웬 된다면 제가 내일 돈 들어오는데 내일 이체해 드리는 건 힘들까요?
안녕하세요. 임신한 아내가 사흘째 못 먹고 있습니다. 도움 부탁드립니다. 돈은 25일 날 갖다 드리겠습니다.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결제를 15일에 이체로 가능할까요? 굶고 있어서 부탁드립니다. 안 되면 취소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최근 배달업계 소식을 모아 전달해드리는 배달파트너 채널입니다. 배달파트너 채널은 모든 소상공인 사장님들과 라이더 및 커넥터님들 그리고 파트너님들의 안전운전과 무사고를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알찬 내용과 새로운 소식으로 구성할 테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배달앱을 통해 음식을 주문하는 고객들 가운데 외상을 요구하는 이들이 늘어나며 자영업자들이 골머리를 앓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21일 요식업을 운영하는 자영업자들이 자유롭게 글을 올릴 수 있는 온라인 커뮤니티 아프니까 사장이다에는 요즘 꽤 보인다는 배달 요청사항이라는 제목의 게시글이 올라왔습니다. 해당 게시글에는 별다른 글 없이 배달앱을 이용한 것으로 보이는 음식 주문 요청서 사진들이 게재되었습니다. 게시글의 사진들을 보게 되면 현장 결제를 선택한 한 고객이 배달 요청사항에 문자로 계좌 주시면 이틀 뒤에 이체해 드릴 수 있는데 외상은 어렵겠죠라며 안되면 취소해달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또 다른 손님은 가게에 사장님 정말 죄송한데 제가 어제부터 밥을 못 먹었다며 실례가 안 된다면 내일 돈 들어오고 이체해드리는 건 힘들겠냐고 요청사항에 적었습니다. 이 밖에도 임신한 아내가 사흘째 못 먹고 있다. 돈은 25일 갖다 드리겠다 등 외상을 요구하는 이들이 남긴 요청사항이 사진에 담겨 있었습니다. 해당 게시물을 본 누리꾼들은
임신한 아내가 사흘 동안 굶을 동안 뭐했지? 그렇게 돈이 없으면 자영업자한테 구걸하지 말고 일당을 뛰던지 부모님한테 손을 벌리던지 주민센터에 도움을 청해라. 왜 자영업자한테 저러는지 이해를 못하겠네.
한 번은 작은 배려가 두 번 세 번 되고 그게 결국 그 사람들의 당연한 권리가 됩니다. 과도한 요구는 처음부터 단호하게 거부해야 합니다. 평범한 사람들이라면 과도한 요구 그런 것은 절대 그렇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돈이 없으면 가서 직접 구걸이라도 하던가. 돈이 없어서 구걸해 먹는 주제에 자기 밥값하고 지보다 잘 살고 있는 배달원까지 부려먹냐?
임산부 본인이면 몰라도 배달앱 켜 주문할 핸드폰 있으면 다른 탭에 라이더 등록하고 배달을 해라. 오토바이 없이 걸어서도 가능하다. 가장의 무게란 말이 괜히 생긴 줄 아나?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라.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배달파트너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